예수, 나사렛 예수, 바로 그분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이 믿음을 반석으로 하는 거야. 이후에 내 교회를 세운다 그랬어요. 예수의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이 음부의 마귀가 결코 이기지 못한다. 음부의 권세란 말은 음부의 대문이란 말인데, 대문. 우리를 막아놓지, 대문이 이렇게 문을 딱 닫아서 바깥을 열쇠를 채워놓으면 못 나가죠. 이렇게 우리를 음부가 우리를 이렇게 가둬놓고 딱 못 나가게 하지 못한다 그 말이야. 예수 교회는 음부의 권세, 음부의 대문이 우리를 딱 막지 못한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음부의 대문을 열었어요. 이걸 딱 열었다. 열고 그냥 하늘로 가버렸다. 이와 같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 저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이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는 음부의 세력, 이 절대로 그를 여기다 가둬놓고 지옥으로 끌고 가지 못한다. 이게. 멸망으로 끌고 가지 못한다. 이게. 왜? 예수께서 그 무덤을 여신 것처럼 음부의 대문이 열렸어요. 대문이 열렸어요. 성령으로만 할 수 있어요. 성령으로만. 성령으로 예수의 보혈을, 성령으로 주의 말씀을, 그래서 성령이 우리를 주의 말씀을, 주의 살을, 주의 몸을 그가 알게 하고 생각하고 깨닫게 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게 진리입니다. 성령으로 우리가 예수의 살을 먹는 것을 진리입니다. 성령으로 예수의 살을 먹음으로써 우리가 영생이 들고, 성령으로 예수의 피를 마심으로써 우리가 생명을 얻는다. 바로 이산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당신이 지금 마귀가 당신을 저 내 것이라고, 마귀가 시민권 줘서는 안 돼요. 마귀가 주민등록 줘서는 안 돼요. 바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셔야 합니다.